면이 안 보여. 드디어 나왔다, 면. 이번에 먹어볼 빨간 음식은 짬뽕인데 어떤 짬뽕이냐? 취팔러마입니다. 여기가 그 짬뽕에 콩나물을 그렇게 많이 쌓아준다고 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약간 그 뭐 오래된 식당 그런 시설급 같은 그 정도네요. 음식이 나왔습니다. 진장 올라가 있어요. 뭐 한 10cm, 15cm 뭐 올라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. 면 먹는 방법은 와, 와, 와. 콩나물이 무슨 뭐 아구찜 정도. <laughs> 면이 안 보여. 드디어 나왔다, 면. 면은 뭐 당연히 탱글. 쫀득하게 잘리면은 이거는 반죽으로 수타를 어느 정도 했다는 얘기고, 그리고 원래 짬뽕이니까 해산물 가득. 미더덕이 있네요. 미더덕. 버섯. 굉장히 시원한 해물짬뽕이 될 것 같습니다. 나쁘진 않네. 근데 막 그냥 보편적인 짬뽕의 맛 그 정도? 이거 잘 못 먹거든요, 저. 아우 뜨거. 역시 미더덕 먹을 때 입천장 돼 있는 거 엄청 조심하셔야 됩니다. 확실히 그러니까 미더덕은 좀 돌멩이 씹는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막 못 씹을 정도는 아니다. 뭐 전반적인 평은 뭐 그냥 무난한 짬뽕 맛. 아, 셀프 코너가 있네요. 잠시만요. 밥이 여기 있는데 흰밥이랑 라드기름으로 만든 볶음밥이 있다고 합니다. 저 이거 먹을게요. 얘는 어땠을려나? 양파를 무진장 먹습니다. 전 중식 먹을 때 양파를 가장 많이 먹기 때문에 엄청 담겠습니다. 밥 여기 있고 양파 담아왔고요. 이 음식을 자기가 직접 들고 와서 먹는 거는 조금은 아쉽네요. 라드유 밥을 먹어볼게요. 그냥저냥 먹을 만합니다. 뭐 개인적으로는 근데 짬뽕 맛집이 워낙 많아가지고 거기에 비해서는 좀 아쉽긴 하네요.